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이가 미국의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패싱을 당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못 만나고요. 결국은 이제 그 다음에 그 일본의 총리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한 30분 정도 면담을 했습니다. 실제 그 통역 있을 때 30분은 뭐 몇 마디 덕담하면 끝나는 거죠. 근데 그 말은 제가 보기 그냥 하나만 한 이게 덕담으로 거의 끝났다 봐요. 이재명이가 뭘 했냐? 이재명이가 먼저 이제 일본은 가깝고도 먼 나라다. 마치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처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런 식으로 그 덕담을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일본도요, 이시바 총리가 뭘 했냐? 아주 그 뼈 있는 말을 응수를 했네요. 직접 만나 뵙는 것은 처음이지만 일본의 TV 방송에는 매일 나온다. 처음 뵙는 것 같지 않다. 야, 직접 뵙는 거는 이게 처음인데 일본의 그 TV 방송에는 자주 이재명이가 나온다. 뭐로 나올까요? 뭐 제가 이게 그 일본 TV를 안 보니까 추측컨대 옛날에 그 후쿠시마 처리수, 핵 처리수 있잖아요. 이걸 이제 그 방류할 때 전 세계가 아무도 문제를 안 삼는데 유독 우리나라의 그 민주당 문재인과 이재명이가 야, 이거 뭐 이게 그 기영아 논다. 엄청나다 이게 그 그래서 이게 계속 수산물 금지하고 뭐 먹으면 안 된다 괴담 가짜뉴스 많이 퍼뜨렸잖아요. 그때도 이게 그 이재명이가 많이 놓았을 그때 일본 TV에 후쿠시마 처리수. 그리고 이제 그 또 언제 많이 놓았을까? 뭐 제가 보기에 그 실제 대북 송금 있잖아요. 북한에 몰래 돈을 줘가지고 이재명이 측근 이화영이가 재판받고 대법원이 어떻다 이런 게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요? 일본에서는 관심 같은데 그게 나올 것 같고요. 또 이게 또 뭐가 나올까요? 제가 보기에 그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을 이재명이가 탄핵을 했다. 근데 그 탄핵 사유 중에 미국하고 일본하고 한미일 공조를 하는 게 이게 탄핵 사유더라. 중국이나 러시아를 멀리하고 일본하고 이게 그 미국하고 공조. 이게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탄핵의 사유였잖아요. 1차. 이런 게 일본으로서는 엄청나게 그 기분 나쁘면서도 이게 중요한 문제니까 이런 게 자주 일본 TV에 나와가지고 여러 번 봤다. 저는 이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게 괴담 가짜뉴스로 계속 떠들고 있고, 그러니까 일본이 볼 때 얼마나 한심하겠어요, 이재명이가. 그 다음에 그 북한에 800만 불 공작금 보내가지고 자해행위를 하고 있는 이화영이, 이것도 그 일본에서 보도가 많이 됐겠죠. 그리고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당연히 일본 뉴스잖아. 근데 탄핵 사유가 야, 우리 일본하고 한미일 공조 잘 지내자 하더라. 이게 탄핵 사유다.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시바 일본 총리가요, 완전히 돌려까기를 한 겁니다. 이게 뭐 좋은 걸로 일본에서 TV에서 바뀌었습니까? 이재명이가 일본 TV 긍정적으로 좋게 논리가 있습니까? 옛날부터 이게 뭐 친일파가 득세하고 미군이 점령군이고 뭐 완전히 계속 친일 타령하면서 일본 공격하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위안부 합의도 완전히 뭉개버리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북한에 돈 보내고, 그리고 이게 그 윤 대통령 일본하고 친하다고 탄핵하고, 그 다음에 중국 대만에 쇄세하고, 그 다음에 그 러시아 편을 들고, 그 다음에 이란 편을 들고, 이런 게 다 아는데 이시바 총리가 이게 훤히 알고 있을 텐데 이재명에 대해서 아주 이게 뼈 때리는 돌려치기로 깠다. 정말 이게 부끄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교라는 게요, 겉으로는 봐주세요. 똑같잖아, 윤 대통령하고. 겉으로는 이게 그 우리 60주년입니다. 앞으로 이게 한미일 공조를 잘해야 됩니다. 이래놓고 이게 실제는 안 그렇잖아요. 실제는 이게 완전히 러시아, 중국, 북한 편에 붙어 있잖아요. 말로만 이래놓고. 그리고 이게 그 또 나오잖아요. 앞으로 이게 뭐 셔틀 외교 계속 이게 그 왔다 갔다 일본하고 자주 만납시다. 셔틀 외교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떠드는데요. 근데 과연 둘 간에 서로 이제 그 진정성 있는 이런 이제 그 신뢰가 있을까? 당연히 없다 봐야죠. 미국하고도 말할 것도 없고요. 옛날에 일본의 그 아베 신조 그때는 미국 트럼프하고 진짜 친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 우리 문재인이가 끼가지고 낄 때 안 낄 때 트럼프 측근들이 그 자서전 보면요, 문재인 측에 그게 나옵니다. 이놈이 오지 말라는데도 계속 꾸역꾸역 오는 거야, 문재인이가. 자기도 그게 숟가락 하나 얹으려고. 이런 식으로 그때 북한의 김정은하고 트럼프 회담할 때도 그랬잖아요. 근데 그 아베 신조는 진짜 트럼프하고 친했거든요. 근데 문재인 아니잖아요. 이번에 이재명도 저는 마찬가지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요, 이재명 측에서 트럼프가 그냥 돌아갈 때 뭐랬냐면 이게 그 자기들도 속보 보고 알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이게 그 사전에 연락이 없었다. 이렇게 분명히 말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논란되니까 계속 뭐 우리한테 양해를 구한 것처럼 뭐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게 말 바꾸기 거짓말하는 거예요. 무슨 이게 양해를 구해. 한마디 이렇게 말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이재명과 면담을 취소하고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가 버린 거죠. 이게 분명한 겁니다. 완전히 개망신 개무시를 당한 외교적인 대참사입니다. 이걸 언론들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 갔을 때는 뭐 바이든 날리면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로 공격하더니 이제 와서는요, 솔직히 뭐 보도가요, 명비어천가를 넘어서 가지고 진짜 그 정권 눈치만 보는 이런 그 가짜뉴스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 없었으면요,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정보를 접하겠습니까? 요즘 이게 워낙 유튜브가 정확하고 딱 이 팩트를 소식을 알려주잖아요. 실제 가보면요, 완전히 뭐 마크롱 대통령도 손짓을 하질 않나, 말도 안 되게 뭐 윙크를 하면서 손짓으로 결례를 막 그냥 웃으면서 꼭 이재명이를 놀리듯이 막 그냥 장난치듯이 윙크를 하면서 막 손짓을 하잖아요. 룰라, 브라질 대통령하고 룰라. 근데 이재명이가 뭐 한마디 알아들을 수는 있나? 뭐 영어를 해, 뭘 해, 아무 말도 못 하는데 한국말 빼고는 이게 뭐 할 줄 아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놀리는지도 모르고 그냥 똥 씹은 듯이 그 멍한 표정으로 있는 게 정말 부끄러운 표정 아닙니까? 본인도 이게 웃으면서 뭐 대화에 끼어드는 것도 아니고 멍하니 무슨 말 하나? 저 내에 대해서 칭찬하나 놀리나 이것도 이게 모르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또 개딸들은 통역 타대. 윤석열 대통령에 통역이 가가 통역을 잘못하고 있다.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그 어디 가도요 왕따 아닙니까? 오죽하면 이게 마크롱 대통령이 그렇게 놀리겠습니까? 진짜 그 보고 이게 그 이재명 표정하고 한번 인터넷에 있으니까 마크롱 윙크 치면요 많이 나옵니다, 블로그에. 정말 이게 부끄럽고 외교 역사적에 손가락질하면서 막 꼭 윙크하듯이 뭐 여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이걸 또 이게 개딸들은 아이고 친밀감을 표시한 거 아니냐, 뭐 야 이재명이 축게 세웠다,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아전인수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프랑스나 영국, 캐나다 봤잖아요. 이런 영연방들에게 러시아 제재에 혈안이 돼, 러시아는 전쟁 중입니다. 실제는 이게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쟁하지만 실제는요, 유럽 모든 게 유럽하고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재명이는 러시아 편을 들고 있는 걸 다 아니까 저 완전히 인간 이하로 취급하고 있는 이런 게 온갖 수모 모욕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차라리 안 갔으면 0점을 하는데 가가지고 마이너스 100점, 마이너스 그 점수를 따버렸다. 근데 이걸 언론들은 지금도 이게 말도 안 되게 그 이재명을 빨아주는 진짜 그 김혜경이가 한복 입고 나왔는데 거기 전통 의상을 입은 퍼스트 레이디가 한 명도 없었잖아요. 마치 이게 뭐 전통 의상을 하는데 김혜경이가 한복 입고 오니까 야 멋있다고 사진 찍자 하더라. 막 사진 찍자는 사람들이 쇄도하더라. 이게 언론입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게 빠르면 이게 언론이냐고. 돈 내고 이게 가는 게 부끄럽죠. 부끄러워요. 제대로 이게 그 팩트대로 사실대로 이게 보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윤 대통령 김건희 여사 갈 때는 가짜뉴스로 이게 그렇게 공개하고 까더니 아이고 MBC가 이재명이 그러더라고. 아이고 옛날에 쫓겨났다가 복귀했죠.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짜 캐나다 가게 다자 빼고 이게 양자 회동도 없고 트럼프는 이게 말도 없이 가버리고 마크롱도 이렇게 손짓 눈짓으로 이게 조롱을 하고요. 제대로 이게 무슨 성과 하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일본도 이시바 지금 보세요. 아, 우리 일본 TV에서 많이 봤다. 일본 TV에 이재명이가 좋게 방송된 게 하나도 있습니까? 없잖아요. 전부 이게 탄핵 사유에 일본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공조, 이게 탄핵 사유다. 그 다음에 후쿠시마 말도 안 되는 게 처리수 이렇게 공격하더라. 그 다음에 위안부 합의도 마음대로 깨버리더라. 전부 이거잖아. 그 다음에 중국에 쇄시하더라. 그 다음에 러시아 편을 들더라. 북한에 대북 송금하더라. 이런 게 일본 뉴스에 도배라니 이걸 일본 총리가 공개한 게 아닌가. 이런 게 국제망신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특히 이번에 그 일본이요. 2024년에 방류 계획 다 방류했고요. 2025년에 지금 방류하는데요. 지금 이게 쏙 들어갔죠. 그때 완전히 뭐 물고기가 기형하고 노고 애 기형하고 노고 떠들면서 우리 얼마나 수산업자나 횟집에 피해를 줬는데 이후에 방사능 전부 다 하나도 변함없는 수치가 그대로 놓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방송마다 뭐랬습니까? 옛날에 진짜 후쿠시마 사고 났을 때 처리도 안 하고 막 그냥 그대로 폐수가 나왔잖아요. 그때도 아무 이상이 없었거든, 방사능 수치가. 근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처리, 처리, 처리해서 그때보다 1000분의 1 밑으로 깨끗하게 방류하는데 이게 왜 문제됩니까? 그리고 이게 일본 해류가 저 캐나다, 미국, 호주 거쳐서 중국 거쳐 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제일 마지막 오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됩니까? 그때 연예인들 중에도 얼마나 이게 말도 안 되는 짓을 했습니까? 그 때문에 피해가 얼마입니까? 이것도 이게 저는 엄중하게 책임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요, 진짜 그때도 그렇지만 중국의 우리나라 이게 서해 쪽으로 중국의 그 황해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게 원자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중국은 처리도 안 하고 근데 이게 밤에 몰래 폐수를 뿌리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뉴스 나오지 않습니까? 북한도 이게 원자핵이 있다면 그게 평산이나 핵 처리도 안 하고 이게 계속 무단으로 불법 방류하고 있다. 이런 게 뉴스가 나오잖아요. 이걸 문제 삼아야 됩니다. 중국과 북한의 무단 폐수 방류, 이게 심각합니다. 일본은 투명하게 처리해서 국제사회에 보고 다 이게 검증해서 하잖아요. 근데 중국, 북한은 무단으로 이게 처리한다는 거죠. 이것도 이게 반드시 문제 삼아야 돼요. 하여튼 그 이번에 G7 가면서 이게 가는 데마다 사고치고 수모당하고 찬밥에 혼밥에 정말 이게 그 부끄럽다. 이거는 제가 이게 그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다. 늦게 간 것부터 이상하잖아요. 다른 정상 같으면 이게 그 하루 일찍 가서 다 이게 만나는데 늦게 간 것도 이게 그 제대로 된 회담이 없었고 캐나다하고도 이게 제대로 된 양자회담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는 아예 그냥 패싱해가 통보도 없이 개무시하고 그냥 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마크롱이나 다게 유럽 정상들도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아예 취급 안 한, 한마디로 이게 투명인간 거의 뭐 그림자 취급하고 있지 않나. 정말 이게 외교 참사다. 큰일이다. 앞으로 이게 그 나토는 안 가는 게 좋을 겁니다. 가봤자 이게 그 진짜 개망신 당합니다. 이번에도 외교 참사를 났는데 언론이 제대로 보도를 안 한다. 그렇지만 이게 요즘은 대안 언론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건 제가 말한 거는 이게 다 팩트입니다. 팩트가 아니면 바로 이게 고소하겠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